오늘 같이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이에 제자들에게 경고하사 자기가 그리스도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어, <clears throat> 어린아이들은 해마다 자기 생일이 돌아오는 것을 손꼽아서 기다립니다. 왜냐하면 생일이 되면 엄마 아빠가 케이크를 사서 촛불도 꽂아주고 생일 축하 노래도 해주고 선물도 받고 때로는 친구들과 함께 파티를 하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이들에게 생일은 무조건 기쁜 날이고 즐거운 날이고 행복한 날입니다. 근데 나이가 들면서 대학생이 되고 사회인이 되면 생일이 조금씩 부담스러워지기 시작합니다. 마냥 기쁘고 즐겁기보다는 이제 진지해지고 숙연해집니다. 내 나이가 스물다섯인데 내 나이값은 하고 있는 것인가? 내 나이가 서른인데 서른 살의 나이에 내가 잘하고 있는 건가? 그동안 키워준 부모에 대해서, 또 자기의 결혼에 대해서, 자기의 직장에 대해서, 자기 인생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좀 깊이 생각을 하는 스타일이면 내 인생에 대해서 어떤 철학적인 질문도 해보게 됩니다. 나는 왜 이 땅에 태어났고 무엇을 위해서 사는가? 나는 정말 태어난 목적에 합당하게 살아가고 있는 것인가? 교회의 설립주간을 맞을 때마다 이 교회 생일을 맞을 때 저도 그런 철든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왜 하나님 우리 교회를 이곳에 세워주셨고 우리는 정말 교회로서 해야 할 일을 잘하고 있는 걸까? 교회다운 교회로 존재하고 있는 걸까? 이런저런 생각이 많아지는 것이 바로 이 교회 설립 주간입니다.
사실상 오늘날 이 교회라는 단어는 별로 인기도 없고 관심이 없는 단어가 되어버렸습니다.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야 할 교회가 오히려 세상의 비난과 조롱거리가 될 때도 많습니다. 심지어는 예수를 믿는다고 고백하는 신자들 중에도 교회에 대한 기대와 소망을 접고 그냥 나 혼자 조용히 예수 믿고 싶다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십여 년 동안에 한국 교계가 현저하게 경험한 현상 중에 하나가 교회 이탈 현상입니다. 작년 이천이십사 년 통계에 따르면 지금 한국 기독교인들 중에 약 삼십일 퍼센트가 교회를 나가지 않고 교회 밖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소위 가나안 성도라고 부르는 교회에 나오지 않는 성도의 비율이 이천십이 년에 십일 퍼센트에서 이천십칠 년에 이십 퍼센트, 이십삼 년에 이십구 퍼센트, 그리고 작년 이천이십사 년에는 삼십일 퍼센트에 달하고 있습니다. 해마다 점점 더 늘어나고 있습니다. 거의 삼분의 일 가까운 신자들이 교회를 나오지 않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아마 이민교회도 별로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이런 회의적인 시대에 우리는 교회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해야 하는 것입니까? 교회는 정말 우리에게 꼭 있어야 하는 것입니까? 교회는 왜 존재하는 것입니까? 무엇을 위해서 우리는 교회를 이루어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까? 무엇이든지 실타래가 엉긴 것처럼 혼란스럽고 복잡할 때는 맨 처음으로 돌아가서 그 기원과 목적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여러 가지가 분명해질 때가 있습니다. 교회에 대해서도 우리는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라 말씀하신 그 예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서 원래 신약 교회를 세우신 주님의 의도가 무엇이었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나고 있는 교회의 성격은 과연 어떤 것입니까? 첫째는 교회는 그리스도를 향한 참된 신앙 고백을 가진 공동체다 하는 사실입니다. 교회는 그리스도를 향한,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참된 신앙 고백을 가진 공동체입니다. 오늘 본문이 시작되는 마태복음 십육 장의 첫 절을 보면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와서 예수님을 시험하기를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보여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은 굉장히 다른 성격을 가진 두 그룹의 사람들이지만 공통적으로 가진 한 견해가 있었는데 그것은 예수님은 메시아가 아니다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예수님이 보여주셨던 그 모든 표적들을 다 부인하고 이제 와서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 더 어, 메시아라는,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더 확실한 증거를 보여달라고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배경 속에 가이사랴 빌립보라는 지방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물으셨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제자들이 대답했습니다. 어떤 이는 세례 요한, 어떤 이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또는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의 모든 기적을 가까이에서 지켜본 무리들은 그래도 나름대로 예수님에 대한 높은 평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세례 요한, 어떤 사람은 엘리야, 어떤 사람은 예레미야 하면서 그래도 나름대로 예수님에 대해서 좋은 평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도 그렇고 이 일반 무리들도 그렇고 예수님이 누구신지에 대한 정확한 답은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마침내 제자들에게 물으셨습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때 베드로가 제자들을 대표해서 말합니다. 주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리스도라는 말은 메시아라는 히브리어의 헬라어 번역입니다. 결국 베드로는 주님은 메시아이십니다 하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말은 사람의 몸을 입고 제자들 앞에 서 계시지만 사실 예수님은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다시 말하면 성자 하나님이라는 의미입니다. 주님은 바로 우리가 구약시대부터 기다려오던 그 메시아이시고 하나님과 동일한 신성을 가진 성자 하나님이십니다 하는 엄청난 신앙 고백을 지금 베드로가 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이것은 베드로 자신의 머리에서 나온 생각은 아니었습니다. 십칠 절에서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하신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하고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이 베드로에게 깨닫게 하셔서 그런 위대한 신앙 고백을 할 수 있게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너무나 기뻐하시면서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다시 말하면 이 베드로의 신앙 고백이 바로 앞으로 베드로를 중심으로 한 제자들을 통해서 세우실 교회의 기초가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 당시 최고의 신학자들과 교계의 지도자들이라고 자부하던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에게는 예수님을 향한 바른 신앙 고백이 없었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떡을 먹고 병을 고치던 무리들에게도 예수님이 누구신지에 대한 바른 신앙 고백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유일하게 베드로를 중심으로 한 이 열두 명의 제자들에게 하나님이 영적인 눈을 뜨게 하시고 영적인 귀를 열어주셔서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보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고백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세상이 기다리던 메시아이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는 이 중요한 신앙 고백이 그 당시 그렇게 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오직 이 열두 제자들을 중심으로 한 교회에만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교회가 무엇입니까? 오늘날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있고 많은 단체들이 있지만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 독특함이 어디에 있는 것입니까? 그것은 교회만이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바른 신앙 고백을 가지고 있다 하는 사실입니다. 온 세상이 예수님이 메시아이심을 인정하지 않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그냥 위대한 성현 중의 하나로, 새로운 종교의 창시자로, 사랑과 선한 삶을 가르친 훌륭한 윤리교사로 생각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세상을 죄에서 구원하는 메시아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사실을 바로 인정하고 그렇게 선포할 수밖에, 선포할 수 있는 공동체는 교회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어떤 종교를 믿든지 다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종교다원주의에 대항해서 예수 그리스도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신다는 것을 고백하고 배타적이고 독선적이라는 그 비난을 받으면서도 진리를 계속해서 지키고 선포할 수 있는 공동체가 어디에 있습니까? 사랑과 포용이라는 이름 아래 동성애자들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동성 결혼도 정상적이라고 말하는 이 시대의 흐름을 역행해서 그것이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에 어긋난다고 가르치고 선포할 수 있는 공동체가 어디에 있습니까? 모든 사람들이 자기중심적인 행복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이 시대에 우리 인생의 목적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분의 나라를 세워가는 것이라고 말하며 이 시대의 인본주의적이고 세속적인 가치관에 도전할 수 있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교회를 진정으로 교회되게 하는 것은 세상이 가지고 있지 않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바른 신앙 고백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에서는 찾을 수 없는 성경적인 가치관을 교회인 우리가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둘째로 오늘 본문이 또한 말씀하는 교회에 대한 것은 교회는 사단에 대한 승리가 있는 공동체라는 사실입니다. 교회는 사단에 대한 승리가 있는 공동체입니다. 본문 십팔 절에 보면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들으시고 예수님이 기뻐하시면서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음부라는 것은 지옥을 의미하는 단어인데 음부의 권세라는 것은 바로 사단의 권세를 의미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예수님은 내가 이 신앙 고백 위에 내 교회를 세울 것인데 사단의 권세가 이 교회를 결코 이기지 못할 것이다 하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은 몇 번씩이나 이 사단을 이 세상 임금이라고 부르셨습니다. 즉, 이 세상에 왕노릇하고 있는 존재라는 뜻입니다. 같은 맥락에서 바울은 사단에 대해서 공중권세 잡은 자라고 불렀습니다. 예수님이 오시기까지는 세상의 그 누구도 이 세상 임금인 사단의 권세에 굴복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아담의 범죄 후에는 모든 사람이 다 죄 가운데서 태어나고 죄 가운데 살아가면서 그 죄의 지배 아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시기까지 사단이 이 세상 임금 노릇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과 함께 이 사단의 권세를 이기는 한 공동체가 생겨났는데 그것이 바로 교회 공동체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로 고백하는 이 교회 공동체는 사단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고 오히려 그 사단이 굴복하고 마는 상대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교회는 바로 죄와 사단의 권세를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를 소유하고 있는 유일한 공동체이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죄와 사단의 권세를 이기셨는데 주님은 그 권세를 교회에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십 장에 보면 예수께서 그 열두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셨다라고 했습니다. 그 후에 칠십 명의 제자들을 둘씩 이스라엘의 각 동네로 보내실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제자들이 돌아와서 보고하기를 주여, 주의 이름으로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하면서 기뻐하는 모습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음부의 권세를 이기는 그 영적인 특권을 누렸듯이 오늘날 교회도 사단의 권세를 이기는 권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죄와 사단의 세력 때문에 파괴된 인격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해서 고침을 받고 새로워지는 역사가 교회 공동체 안에서 또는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교회가 진리의 말씀을 전하고 성령 안에서 기도할 때 죄에 매여 있던 사람이 놓임을 받고 풀어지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 어떤 것으로도 고쳐지지 않던 절망적인 사람이 복음을 통해서 변화되고 회복되는 역사가 예수를 주로 고백하는 교회 공동체 안에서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주님이 우리 교회에 주신 권세입니다. 미국의 일 차 대각성 운동의 중심 인물이었던 조나단 에드워즈가 목회했던 노스햄턴 그 교회의 부흥이 있을 때 일어났던 일들을 역사가들이 기록하고 있는데, 거기 보면 그 교회가 있던 마을 전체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는데 역사가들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모이면 영적이고 신앙적인 대화를 나누었고 방탕했던 사람들이 방종한 생활들을 청산했습니다. 음란한 대화나 세속적인 노래와 춤, 음악들이 사라지고 술집 출입도 사라졌습니다. 사람들 사이에 서로에 대한 중상모략이 없어지고 마을 술집이 텅텅 비어 문을 닫게 되었으며 사람들은 외출을 삼가고 가정에서 매일을 주일처럼 거룩하고 경건하게 지냈습니다. 사실 이 노스햄튼의 교회뿐 아니라 많은 지역에서 교회의 부흥이 임할 때 그 지역 사회가 회복되고 변화되는 역사들이 일어났습니다. 천구백칠 년도 그 한국의 평양 대부흥 운동 때도 그랬습니다. 우리 삶에는 사단이 우리를 얽어매는 많은 죄의 습관들이 있습니다. 죄의 습관 정도가 아니라 우리의 인격과 삶을 파괴하는 사단의 역사들이 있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을 파괴하고 우리를 사단의 모습으로 살아가게 하는 수많은 죄의 공격들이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 얼마나 비인간적이고 사단적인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알코올 중독과 마약 중독과 성적인 타락과 분노와 살인과 폭력과 총격 사건들과 얼마나 악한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얼마나 무서운 사단의 역사들이 우리 주변에 있습니까? 그러나 교회가 그리스도를 주와 메시아로 고백하고 그분을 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들로 믿을 때, 교회가 교회답게 사역을 해갈 때 하나님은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그런 사단의 권세를 이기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그리스도의 능력을, 그 영적인 그 권, 그리스도의 권세를 교회에 부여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이 땅에서 사단이 지배하고 있는 이 세상을 진정으로 고치고 치유하는 일을 할 수 있는 유일한 공동체인 것입니다. 죄와 사단의 권세를 이기는 공동체가 바로 우리 교회 공동체입니다. 세 번째로 오늘 본문이 또 말씀하는 것은 교회는 천국 문을 열어 영혼을 구원하는 공동체라는 사실입니다. 교회는 천국 문을 열어서 영혼을 구원하는 공동체입니다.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들으시고 예수님은 제자들의 대표격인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십구 절에 보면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열쇠가 무엇입니까? 열쇠는 문을 여는 권세를 의미합니다. 천국 열쇠라는 것은 천국으로 들어가는 문을 여는 권세입니다. 즉 잃어버린 영혼을 천국으로 인도하는 권세입니다. 다시 말해서 교회 공동체가 잃어버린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고 베드로가 했던 그 신앙 고백을 선포하고 가르칠 때 하나님이 천국 문을 여시고 그 영혼들을 받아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한 그 신앙 고백, 그 진리의 말씀, 그 천국 복음이 수많은 영혼들이 천국 문을 열고 들어가는 열쇠가 된다는 것입니다. 같은 맥락의 말씀을 마태복음 십팔 장 십팔 절 이하에서는 이렇게 표현하십니다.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저희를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두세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인 곳, 즉 이 교회 공동체가 천국문을 열기 위해서, 영혼의 구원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합심해서 기도할 때 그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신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우리 교회 공동체에 하나님이 세상을 구원하는 권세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오순절에 성령이 임하셨을 때 실제로 그 일이 일어났습니다. 백이십 명의 교회 공동체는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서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기 위해서 약속하신 성령이 오시기를 열흘간이나 간절하게 기도했고, 마침내 오순절에 성령이 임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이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그들의 신앙 고백을 세상에 선포했을 때 하루에 삼천 명이 회개하고 돌아와서 세례를 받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교회가 그들이 가진 신앙 고백을 선포했을 때 하나님이 천국 문을 여시고 그날 삼천 명의 영혼들의 결박을 풀어주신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교회 안에서 하고 있는 이 신앙 고백은 단순히 우리 자신만을 위한, 우리 자신의 믿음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죄인들을 위해 천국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우리가 그 신앙 고백을 가지고 기도하며 불신자들에게 전하고 선포할 때 하나님이 천국 문을 여시고 그들을 받아주시겠다는 약속이 있는 말씀입니다. 그 구원의 약속을, 영혼을 구원하는 그 특권을 하나님이 유일하게 교회 공동체에 주셨다는 것입니다. 사실 그런 의미에서 전도는 우리의 책임과 의무이기 이전에 우리 특권입니다. 그런데 교회가 만약 이 천국 열쇠를 움켜쥐고 앉아서 입을 다물고 있다면, 이 천국 열쇠를 사용하지 않는다면 저 닫혀진 천국 문을 누가 열 것이냐 하는 것입니다. 세상에 그 잃어진 영혼들이 다른 어떤 방식으로 구원을 얻을 수 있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만약 교회가 그 열쇠를 사용하지 않는다면 세상의 어떤 기관이나 단체가 그 일을 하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교회가 침묵하고 있으면 세상은 소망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 년 전에 있었던 그 하와이 마우이의 산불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이 년 전 팔월에 하와이 마우이 섬의 이 산불은 미국 역사상 가장 많은 인명 피해자를 낸 산불이었습니다. 백 명 이상의 시신을 수습하고 천 명 이상이 실종된 아주 비극적인 사건이었습니다. 미국에서 산불 때문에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죽은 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너무나 강한 불길 때문에 사람들이 바닷물 속에 뛰어들었는데 결국 물 속에서 살아남지 못하고 실종된 사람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화재로 이렇게 많은 인명 손실을 보게 된 이유 중에 하나는 화재 경보기가 전혀 울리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와이 전역에 사백 개의 사이렌이 있었고 이 마우이 섬에만도 팔십 개의 사이렌이 있었는데도 그것을 맡은 담당자가 경보 사이렌을 울리지 않았기 때문에 주민들은 화재의 심각성을 전혀 모르고 있다가 마지막 순간에 강한 바람을 타고 닥쳐오는 그 뜨거운 불길을 피할 곳이 없어서 바다로 뛰어들었는데 수많은 사람들이 그 바다에서 실종되는 결과를 맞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화재 경보기가 있었는데도 무책임하게도 경보 사이렌을 울리지 않았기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허무하게 목숨을 잃은 것처럼 오늘날 교회도 이 천국 열쇠를 손에 쥐고도 죽어가는 영혼들을 위해서 천국의 문을 열지 않는다면, 그들에게 사이렌을 울려서 심판의 경고를 주고 구원의 길을 알려주지 않는다면 교회로서 책임을 다하지 못하는 직무유기의 죄를 짓고 있는 것입니다. 구월의 전도주간을 맞아서 오늘도 전도 편지가 나갑니다. 벌써 삼, 사 년째 우리가 이 일을 계속하고 있고 매달 이백 장 이상의 전도 편지를 프린트해서 나눕니다. 우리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읽고 있고 어떤 생각들을 하고 있는지 자세히 모릅니다. 그러나 적어도 우리는 교회로서 어떤 식으로든 이 지역사회에 진리의 말씀을 전하고 임박한 심판과 멸망의 사이렌을 울릴 책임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천국 열쇠를 가진 공동체로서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권세를 신실하게 사용할 책임과 의무가 있는 것입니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여 합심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이 그 사람을 위해서 천국 문을 열어주실 것이라는 믿음으로 내 할 수 있는 최선으로 내 주변에 이 구원의 복음을 나누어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바로 주님 자신이 교회에 주신 약속이고 교회가 이 땅에 존재하는 목적이고 사명이기 때문입니다. 교회의 설립주간을 맞아서 우리는 교회에 대해서 다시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보잘것없어 보이고 아무리 연약해 보여도 교회는 주님이 세우신 특별한 공동체이기 때문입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 되시고 하나님의 아들이 되신다는 그 진리의 말씀을 가진 그 신앙 고백을 가진 유일한 공동체입니다. 교회는 사단의 권세를 이기고 죄로 파괴된 세상을 치유할 수 있는 유일한 공동체입니다. 교회는 이런 영혼을 구원하는 천국의 열쇠를 가진 유일한 공동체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이 땅의 유일한 소망인 것입니다. 교회는 풍랑이는 어두운 바다의 등대와 같이 이 땅의 유일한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교회를 사랑해야 합니다. 때로는 한없이 연약하고 때로는 한없이 죄악되고 또 부족하기도 하지만 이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며 계속해서 건강한 교회로 세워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능력 있게 이 땅에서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런 교회를 세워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